꼼꼼하게 작업하기로 소문이 난 결벽증카케어입니다. 착좌감 개선이라든지 인테리어, 차량 실내 restore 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결벽증카케어입니다. 음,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시트가 거의 지금 뭐 허리 아프시거나 장시간 운전하시는 어떤 그 영업용 차량, 포터, 뭐 봉고 차량 운전, 예, 기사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시트예요. 보시면은 사이드 버켓이 허리를 잡아주게 되고 이 풍부한 cushioning 효과가 이 피로감을 덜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다고 느낍니다. 특히나 허리가 안 좋으시고 요추 쪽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순정 시트에 대한 불편함이 거의 통증이라든지 그 이상을 호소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운전하는 게 두렵다고도 이야기를 하십니다, 많이들. 저희가 얼마 전에 렉스턴 더블유 소개해드렸죠. 정말 좀 허리를 부여잡고 내리신 그런 분께서 오셔서 어, 리무진 시트로 이제 교체를 해서 많이 이제 개선이 됐다라는 걸 소개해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 몇 년식이죠?
구 년식.
아, 공구 년식이랍니다. 이천구 년식 오피러스 이 오너분이, 아, 나이도 되게 젊습니다. 젊으신 오너분인데, 아, 이분도 허리가 굉장히, 예, 안 좋으셔가지고 딱 그냥, 그냥 봐도, 아, 저분 허리가 안 좋구나 하면서 이렇게 약간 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는 그런 분이죠. 이렇게 모션 자체가 항상 이게 조심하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아, 저분은 허리가 좀 안 좋구나라는 느껴질 수밖에 없는 어떤 보행 자세라든지 이런 걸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내리셔가지고 상담한 결과, 뭐 솔직히 뒤에는 타는 사람이 별로 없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뭐 개선시키려는 목적이 아니다. 난 다만 승차감 개선, 그리고 내가 정말 정말 허리가 아프다, 정말 좀 편하게 운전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자, 공구 년식 이 연식이 오래된 오피러스 차량의 자, 스폰지 방석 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예, 이 오피러스 이 방석입니다. 방석. 예, 기아 순정품이고요. 워낙 이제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꺼질 대로 꺼지고 삭을 대로 삭아서 저희가 리무진 시트를 함에 있어서 기능이 백 퍼센트 발휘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밑에 근본적인 베이스부터 새삥이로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딱 깔아놓고 그 위에 리무진 시트를 딱 하게 되면은, 아, 그야말로 효과가 엄청나죠. 왜? 이거 새거 리무진 시트 새거 얹어지면은 환상적이게 될 겁니다. 아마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도 계속 시트 작업 중에 있죠. 저희는 지금 시트 모양을 한번 볼게요. 이제 공구 년식 맞네요. 이렇게 솔직히 뭐 거짓말 못해가 한 네 살짜리 애가 만져도 이렇게 쑥쑥 들어갈 정도로 탄성이 없어요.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우리 신체, 우리 체중을 어떻게 감싸 가지고 착좌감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이렇게 떠받들어 주는 역할을 임무 수행을 못해요. 이 정도 되면은, 예, 이제 마탱이 갔다라고 표현하기 맞겠죠. 마탱이 간 겁니다, 지금. 자, 요 지금 보시는 이 시트를, 이 순정형에 있는 이 정말 불편하고 허리 통증만 안겨주는 이 오피러스의 시트를 리무진 시트로, 예, 바꿔보도록 하고, 색깔은 컬러는 앞면만 바꾸기 때문에 당연히 아시죠? 블랙으로 갈 겁니다. 디자인은 씨지 퀼팅이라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작업이 끝난 후에 완성된 모습으로 실내를 한번 더 비춰볼게요.
예, 여러분, 이천구 년식 기아 대형 플래그십 세단 오피러스 차량의 일열 리무진 시트가 완성되었는데요. 얼마나 대형이나 준대형이나 럭셔리 세단에 어울리는 시트인가 한번 봐주십시오. 일단은 외형적인 이미지만 먼저 보시고 갈게요. 뭐 딴 거 한 게 없어요. 그냥 시트 두 개만 바꿨을 뿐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정말 오피러스하고 이 뭐 매칭이 잘 되지 않습니까? 에쿠스, 오피러스, 케이 세븐 이런 우리나라 대표하는 대형 세단들은 이렇게 이 시트 이름이 씨지 퀼팅 버켓 리무진 시트입니다. 자, 디자인 면에서는 지금 일단 보셨다시피 뭐 누가 봐도 이거 매우 만족 아닙니까? 그죠? 매우 만족. 정말 엘레강스, 뭐 럭셔리, 프리미엄 이런 단어가 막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 지금 디자인을 봤을 때 전체적인 디자인 설명 한번 드리면은 그냥 다이아의 향연입니다. 다이아의 향연. 예, 고급차일수록 어디든지 다이아 패턴이 가미가 되어 있는데 이거 시트에 이렇게 다이아가 수놓아져 있습니다. 사방스판 효과로 인해서 착좌감이라든지 텐션이 굉장히 뛰어난 시트로 좀 많이 알려져 있는데 한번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 그 영상 초반에 제가 입고 당시에 설명을 드렸죠. 이 차주분께서는 아, 지금 나이가 저 젊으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허리가 많이 안 좋아요. 그분이 일반 보통 체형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버킷을 최대한 안쪽으로 모아서 나의 이 바디, 이 가슴통하고 허리통을 딱 부여잡을 수 있도록 딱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예, 일단 저는 안에 포켓에 이렇게 싹 들어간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버킷 때문에. 그리고 지금 뭐 화면상으로는 표현이 안 되겠지만 푹신한 이 cushioning이 증강이 되어서 말씀드렸죠. 사 점 오 티의 메모리 특수 폼이 사방으로 둘러싸여져서 텐션을 가했기 때문에 앉으면은 개선된 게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냥 이 차주분 오시면 좀 이따 오시는데 오시기 전에 제가 영상 촬영을 하거든요. 그냥 만족하실 거라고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나 어, 기능적인 측면, 장시간 운전으로 허리 피로 뭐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개선을 할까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뭐 용품, 뭐 허리 패드 이런 것도 망고 필요 없어요. 그냥 시트 구조 하나만 딱 바꿔주시면은 됩니다. 차를 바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결론은 하나입니다. 지금 차를 충분히 바꿀 계획이 없거나 더 운용하시는 와중에 이런 불편함이라든지 어, restore, 인테리어적인 측면을 up 하시기 위해서는 리무진 시트가 유일무이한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기아 오피러스 차량의 리무진 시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예, 그냥 말 그대로 엘레강스입니다. 엘레강스, 럭셔리. 예, 다음번에도 알차고 좋은 영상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